복잡한 연립 방정식의 풀이야. 일 번은 첫 번째는 괄호가 있는 경우야. 첫 번째는 일 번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. 자, 얘는 뭐 하냐면 일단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칙을 이용하여 괄호를 풀어요. 괄호를 풀고 풀고 자, 풀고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동류항끼리 우선 계산하고 해를 구한다. 그죠? 맞죠? 두 번째는 계수가 소수인 연립방정식. 당연히 뭐 했어 얘는? 우리가 십이나 십의 제곱, 십의 세제곱 등을 곱하여 계수를 정수로, 그죠? 정수로 고친 후 계산한다. 그래서 해를 구했죠? 세 번째 뭐가 나오겠어? 계수가 분수인 연립방정식. 얘는 어떻게 했어? 아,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곱하여 계수를 정수로 고친 후 계산한다. 그래서 해를 구했죠. 그 다음에 이제 연립방정식의 이제 특수한 경우가 뭐냐면 네 번째가 A는 B는 C로 나오는 경우예요. 어? 요런 형태인 연립방정식. 자, 우리가 얘는 어떻게 풀었냐면요. A는 B 혹은 B는 C 요렇게 풀거나 A는 C, 그 다음 어떻게 풀어? B는 C 이렇게 풀거나, 그쵸? 그 다음에 A는 B, A는 C 요렇게 풀거나 어떻게 풀어도 관계없어요. 어, 어떻게 풀어도 관계없어요. 이 중 하나의 방법으로 계산하면 돼요.
자, 그럼 여, 예제를 옆에 있는 문제로 이제 대신해서 풀어봅시다. 한번 풀어봐. 올려줄게, 살짝. 필기에. 자, 이십육 다시 일 번은 선생님이 일단 얘기했잖아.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분배 법칙 먼저 해주고요. 이항을 다 왼쪽으로 좌변으로 보냅시다. 그러면은 그냥 마이너스 삼 엑스로 보낼게요. 요렇게 상수항은 우변으로 보내고요. 그죠? 두 번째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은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이렇게 보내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보내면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y는 삼 이렇게 보냅시다. 그죠? 그리고 선생님은 니은에다가 곱하기 삼을 할게요. 그죠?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구. 자, 빼줘야겠죠? 그래서 날리고. 그럼 어떻게 돼? 십. 음, 십 몇 x야? 어, 오 엑스는 얼마야? 마이너스 육. 맞죠? 그럼 x는 얼마야?
오 아니에요?
오예요? 아유, 선생님, 오야? 아, 요거랑 뺀 거죠? 어, 맞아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와요. 그죠? 자, 그럼 첫 번째 줄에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플러스 일 더하기 삼 와이는 사예요. 그래서 y는 얼마야? 일이에요. 맞죠? 그 해의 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해주면 되죠? 삼분의 사 요렇게. 어, 맞죠? 자, 그 다음에 이십육 다시 이 번은 두 번째 뭐가 있냐면 비례식이 있어요. 비례식이 들어있는 문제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풀어주면 되겠죠. 그럼 첫 번째 식은 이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사 엑스 플러스 y는 영 이렇게 될 거예요. 그죠? 두 번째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이로 정리되겠죠. 맞아요? 자, 그러면 얘를 빼보면 오 엑스는 이가 돼서 x는 오분의 이가 돼요. 그럼 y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오분의 팔. 맞죠? 따라서 x는 아, 그대로 쓰면 돼요. 정답 요렇게. 됐죠? 자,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십육 다시 삼 번은요. 양변에 뭐 곱해야 돼요? 십 곱합시다. 그죠? 그럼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 와이는 마이너스 삼십팔. 자, 밑에는 맞추기 위해서 한 방에 맞출게요. 이십 곱합시다. 그죠? 그럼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 와이는 마이너스 삼십사가 돼요. 그러면 빼면 육 엑스는 마이너스 사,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죠. 그죠? 그럼 y는 얼마가 돼요? 이분의 삼이 되죠. 맞아요? 그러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, 아니 플러스 이구나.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빼기 이분의 삼 에이는 육이 돼요. 양변에다 육 곱하면 됩니다. 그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A가? A가 얼마 나와요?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여기다 다 그냥 육 곱할게요, 선생님. 그러면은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구 에이는 삼, 육, 열여덟, 아니, 육, 육에 삼십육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마이너스 구 에이는 사십 얼마야? 사. A는 마이너스 구분의 사십사 나오겠다. 그죠? 음, 아, 답이 다 분수로 나오네. 음. 자, 그 다음에 이십육 다시 사 번은 선생님은 이런 문제는 그냥 상수항이 있는 걸 이용해. 그래서 첫 번째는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육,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육 이렇게 풀어 보통. 그죠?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열여덟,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십이 요렇게. 그래서 빼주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y는 육 이렇게 되죠. x는요? 이십사 이렇게 되죠. 그죠? 어, 이렇게 풀 수 있다. 정리하셔, 여기까지.